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투개표 방송 시월 삼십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투개표 현장을 가다 세 번째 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수경입니다.
네, 중앙선관위 김재현입니다.
네, 투표가 시작된 지 이제 세 시간 정도가 경과했습니다. 현재 투표율 상황부터 살펴보죠. 화성시 갑의 투표율은 오 점 이 퍼센트, 포항시 남구 울릉군의 투표율은 육 점 사 퍼센트로 아홉 시 현재 평균 투표율은 오 점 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시간대별 투표 현황 한번 살펴볼까요?
네, 유권자분들의 투표 참여가 이제 점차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상반기 재보선 국회의원 선거, 어, 재보선 때 아홉 시 투표율이 육 점 칠오 퍼센트였는데, 어, 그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좀 낮은 편을 보이고 있네요.
네. 네, 그렇군요. 아, 지난 사에서 재보궐선거 때는 육 점 칠오 퍼센트, 지금 현재 평균 투표율은 오 점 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과장님, 보통 재보궐선거의 경우 이 임기말 선거보다 투표율이 좀 낮은 편이죠?
네, 지난 이천 년 이후 실시된, 어, 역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투표율의 추세를 이제 보면요.
네.
어, 이천일 년도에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 기록한 이후에, 어, 대체로 삼십 퍼센트 안팎의 낮은 투표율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이천 년 이후 지난해까지 모두 아홉 차례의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있었는데요. 어, 평균 투표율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어, 사십 퍼센트대가 두 번, 삼십 퍼센트대가 다섯 번, 이십 퍼센트대가 두 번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올해 상반기 실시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어, 투표율이 사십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보통 대통령 선거 투표율이 가장 높고 국회의원 선거 투표율이 다음인 것 같은데 선거 종류별로 투표율은 좀 어떤가요?
네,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 선거 투표율이 눈에 띄게 이제 높군요.
네.
어, 작년 십이월 치러진 대통령 선거의 투표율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 팔 퍼센트였고요.
네.
어, 이천칠 년 투표율이 특히 낮았던 십칠 대의 경우에 육십삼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네.
어, 그리고 팔십칠 년도에 실시된 제십삼 대 대통령 선거의 경우에는, 어, 팔십구 점 이 퍼센트라는 높은 투표율을 보이기도 했죠.
네, 정말 높았네요.
네.
네.
어, 국회의원 선거를 보면은요, 음, 구십이 년도에 실시된 제십사 대 국선에서 칠십일 점 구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한 이후에, 아, 대체로 오십 퍼센트 후반에서 육십 퍼센트 초반의 투표율을 보이다가, 어, 이천팔 년도에 실시된 제십팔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사십육 점 일 퍼센트라는 저조한 투표율을 이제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어, 작년 사월 치러진 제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의 투표율은 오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네.
지방선거의 경우에는 이제 대선이나 국선보다 낮은 오십 퍼센트 초반대의 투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최근 선거 종류별 투표 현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그럼 이즘 이 시각 공정하게 투표 관리가 진행돼 있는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성시 봉담읍 제이 투표소 연결해 보죠. 고은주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화성시 봉담읍 제이 투표소입니다. 이곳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는 유권자는 모두 삼천백구십구 명인데요. 이 가운데 아홉 시 현재 투표를 마친 유권자는 백삼십사 명으로 사 점 삼 퍼센트 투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남면 제이 투표소 투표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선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화성시 정남면 제이 투표소에 나와 있는 김민서입니다. 이곳 투표소는 정남면사무소 체육관에 차려져 있는데요. 아홉 시 현재 화성시 정남면 제이 투표소의 투표율은 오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표소는 한가한 편이고요. 출근 시간이 끝나면서 오십, 육십 대 이상 중장년층 유권자들의 모습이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른 시간이라 투표율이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닙니다. 특히 화성갑의 경우 도농복합지역으로 서울의 일 점 이 배에 달하는 넓은 면적에 유권자들이 흩어져 살고 있어 전반부보다 후반부의 투표율 상승세가 눈에 띄는 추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성시 정남면 제이 투표소의 투표 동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출입문으로 들어오신 후 첫 번째 책상에서 신분증을 제시하시고 본인 확인을 합니다. 그대로 우측으로 이동하면 바로 옆 책상에서 투표용지를 받으신 후 기표소로 이동합니다. 투표 안내문에 기재된 선거인 명부 등재번호를 알아오시면 좀 더 신속하게 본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투표소 안에 들어가시면 안에 비치된 기표용구만을 사용해 지지한 후보에 표시하고 투표지를 투표함에 넣으시면 됩니다. 투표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투표 참관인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화성시 정남면 제이 투표소 아홉 시 십이 분 이 시각 풍경을 함께 보셨습니다. 앞으로 투표 마감까지 시간이 넉넉하니까요. 투표를 안 하신 유권자분들께서는 조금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포항시 남구 대이동 제일 투표소 연결합니다. 김하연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포항시 남구 대이동 제일 투표소입니다. 포항시 남구 대이동 제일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는 유권자는 총 천구백구 명인데요. 이 가운데 아홉 시 현재 투표를 마친 유권자는 백십육 명으로 육 점 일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포항시 남구 상대동 제오 투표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성철 리포터 나와주세요.
연결이 고르지 않았습니다. 포항시 남구 상대동 제오 투표소는 잠시 후에 연결이 되는 대로 바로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과장님, 그럼 저희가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어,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이제 방송에 임할 텐데요. 투표율이 조금 점점 낮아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요즘에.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전투표제라는 것이 도입됐다고 들었는데 사전투표제가 뭔지 좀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알고 있는 부재자 투표와는 어떻게 다른가요?
네, 이 사전투표 제도라는 것은요, 어, 개인 사정으로 선거일에 투표할 수 없는 유권자가 별도의 신고 없이도 선거일 전 오 일부터 이틀간 가까운 사전투표소에 가서 미리 투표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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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어, 종전에는 이제 개인 사정 등으로 선거일에 투표할 수가 없으면 사전에 부재자 신고를 해야 되는 불편이 있었어요.
네.
어, 그런데 이제 사전투표 제도 도입으로 부재자 신고 없이도 미리 투표할 수 있는 장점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네, 저희가 사전투표와 부재자 투표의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과장님, 잠시만 저희가 포항시 남구 상대동 제오 투표소를 다녀온 후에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러면 포항시 남구 상대동 제오 투표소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포항시 남구 상대동 제오 투표소 상대동 주민센터입니다. 투표 개시 세 시간이 지난 아홉 시 현재 투표율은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투표사를, 투표소를 찾는 유권자의 발길은 점차 뜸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투표소 관계자 어느 누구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투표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투표소 관계자 한 분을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출근 시간이 지난 이 시간은 보통 유권자의 발길이 줄어드는 시간대인데요. 오늘은 어떤가요?
예, 오늘은 평일이라서 오전 시간이 발길이 줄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점심시간 이후에는 자영업이나 아니면은 주부들이 많이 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투표를 하신 분 가운데 혹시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신가요?
예, 이른 아침에 친구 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산행 가기 전에 투표를 하고 가신다고 진지하게 투표를 마치고 가셨습니다. 어, 아마 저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얼마나 신성하고 소중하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네, 한 표 한 표마다 국민들의 소망과 염원이 담기는 것이니까요.
예,
관리하시는 분들의 어깨도 더욱 무거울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포항시 남구 상대동 제오 투표소 상대동 주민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최성철 리포터 고맙습니다. 오늘 리포터 여러분들도 아침 일찍부터 굉장히 고생이 많으신 것 같네요.
네.
네, 리포터 연결되기 전에 저희가 이제 과장님과 사전 투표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 사전 투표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사전투표 제도의 장점은 투표일이 사실상 삼 일이 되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네. 네.
어, 그만큼 이제 투표율이 높아질 것으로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별도의 신고 절차 없이도 투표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사전 투표제 언제부터 도입이 됐나요?
네, 사전투표 제도는 올해 상반기 국회의원 재보선에서 이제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네.
어, 총 선거인수 삼십육만 구천팔백오 명 중에서 육 점 구삼 퍼센트인 이만 오천육백이십사 명이 이제 사전투표 제도를 이용해서 투표를 해 주셨습니다.
네. 네. 이번 재보선 때는 어땠나요?
네, 이번 하반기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어, 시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양일간, 양일간 사전투표가 이제 실시되었는데요.
네. 네.
어, 화성시 갑 선거구를 살펴보면 총 선거인수 십팔만 구천팔백십칠 명 중에서 오 점 삼 퍼센트인 만 오십이 명이 사전투표를 하셨고요.
네.
어, 포항시 남구 울릉군 선거구의 경우에는, 어, 이십일만 백오십육 명의 선거인 중에서 오 점 오팔 퍼센트인 만 천칠백삼십삼 명께서 사전투표 제도를 이용해서 이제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만 천칠백팔십오 명이 사전투표 제도를 이용해서 평균 투표율은 오 점 사오 퍼센트였습니다.
네, 오 점 사오 퍼센트 적지 않은 퍼센트인 것 같은데요. 이 사전 투표제는 한마디로 선거일에 투표를 못하신 분들이 아, 미리 한다는 개념이잖아요. 뭐 준비물도 신분증만 있으면 되니까 아, 간단하고요. 이 사전 투표를 하려면 아무 투표소를 가도 상관이 없을까요?
네, 재보궐선거의 경우에는 선거가 실시된, 실시되는 지역에서만 이제 사전투표소를 설치하, 설치하게 되는데, 어, 내년도에 실시되는 제육 회 더-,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는 전국의 읍면 동마다 사전투표소를 설치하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가까운 사전투표소를 이용해서 투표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이것이 이제 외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사전투표 제도하고 좀 다른 점인데요. 어, 외국의 경우에는 자신이 속한 선거구 내에 설치된 투표소에 가서 투표를 해야 하지만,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전국의 어느 투표소를든지 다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세계에 유례가 없는 이런 우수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은 이제 전국의 사전투표소를, 어, 통신망으로 연결해서 하나의 선거인 명부를 사용하게 됨으로써 이제 가능하게 된 거죠.
음, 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혹시 같은 사람이 사전투표소를 옮기면서 투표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이제 그럴 수도 있다고 이제 생각은 되는데 이러한 이중투표는 이제 불가능합니다.
네.
어, 왜냐하면 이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한 선거인의 투표용지 발급 기록이 이제 시스템에 계속 기록, 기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할 수가 없고요.
음, 네. 네. 네.
어, 선거 당일 투표소에서 사용하는 선거인 명부에도 이러한 기록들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중투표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좀 전에 과장님께서 사전투표소를 통신망으로 연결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뭐 해킹이 될 염려는 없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사전투표소 통신망은 외부 인터넷망과 연결되어 있지가 않고요.
네.
국가정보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지금 마-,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해킹이라는 것은 원천적으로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렇게 유권자들의 투표 편의를 위해서 선관위에서는 제도 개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재보선은 지난번보다 투표율이 조금 올라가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져보겠습니다. 아직 투표 안 하신 분들 투표소로 발걸음을 옮기시는 것도 좋겠죠? 자, 그럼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시월 삼십 재보궐선거 투개표 현장을 가다 삼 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후 열한 시 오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